예, 오늘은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 말씀부터 사십팔 절 말씀으로 함께 말씀, 주인이 깨어있는 것을 보면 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원래 본문은 십이 장 삼십이 절에서 사십 절까지인데 두 가지 내용을 하나만 뒤에 삼십오 절에서 사십 절 말씀. 근데 이제 또 뒤에 있는 말씀을 앞으로 끌어와서 앞에 있는 말씀과 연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주인이 혼인집에 갔습니다. 어, 혼인집에 갔는데 유대인의 혼인 예식은 해가 진 후에 시작이 됩니다. 그다음에 이 혼인집이 아마 그 동네에 있었, 있을 수도 있고 또 이 혼인이 어, 좀 떨어진 어, 옆 동네에 있을 수도 있고 또 상당히 거리가 떨어져 있는 뭐 다른 지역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혼인집에 간, 어, 이 주인이 언제 돌아올지 모른다라는 게 이제 문제의 핵심이죠. 언제 돌아올지 모른다. 지금이야 뭐 이제 스마트폰이라는 게 있어갖고 뭐 마음만 먹으면 서로 연락 주고받고 또 문이 잠겼어도 요새는 뭐 도어락이 돼 있어갖고 그냥 번호만 누르고 들어와도 얼마든지 집에 들어올 수 있지만 옛날에는 그렇지 못했다. 언제 오는지 그런 거 알 수도 없고 또 도둑이 언제 올지 모르니까 문도 굳게 잠가두어서 그래서 이제 안에서 문을 열어주지 않으면 들어갈 재간이 없는 거죠. 이때 이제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올 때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군대 생활을 할 때 오 분 대기조라는 조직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이제 비상이 걸리면 어디에 있던 무엇을 하던 완전 무장을 하고 출동하려고 대기해 놓은 그 트럭에 모두가 승탑했을 때, 그래서 이제 그 오 분 대기조 차량이 바퀴가 구르는 시간까지 초시계로 잽니다. 그래서 오 분 내에 그 모든 일들이 되어져야 한다. 그러니까 무엇을 하다가 비상하는 순간에 완전 군장을 차리고 그리고 연병장까지 뛰어내려가서 그 오 분 대기조 차에 올라타는, 마지막 한 사람이 올라타고 타이어가 구르는 그 시간이 오 분 아니니까 사실은 보통 정신이 아니죠. 더군다나 한밤중에 비상이 걸리면 비상 그러는데 자다 말고 비상 그러니까 이게 기상이라는 얘기인지, 아침에 일어날 때 기상 그러거든요. 기상이라고 그러는 건지 비상이라는 건지, 잠결에 일어나면서 기상이야 비상이야 이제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죠. 그러면 비상입니다. 그러면 그냥 후다닥 준비해 갖고 이제 뛰어내려가야 되죠. 하루에 한 세 번 정도 훈련합니다. 이른 아침에도 하고 한낮에 일할 때도 하고, 제일 정신없을 때는 잠잘 때 한밤중에 꼭 비상을 한 번씩 걸지요. 어, 오 분 내에 출동 준비가 되어야 됩니다. 어, 오 분 내에 출동이 되, 준비가 되면 그날은 훈련이 세 번으로 끝나. 근데 오 분이 넘었다. 그러면 오 분 내로 들어올 때까지 열 번도 하고 스무 번도 합니다. 그러니까 참 정신없이요. 막, 막 이렇게 허탈해 갖고 들어가는데 오 분 넘었다고 해가지고 허탈해 갖고 들어가는데 또 느닷없이 또 비상이 걸립니다. 그러면 또 그냥 갑자기 뒤돌아 달려가 가지고 출동 준비를 하는 그런 상황이죠. 오 분 대기조에 들어가면 얼마나 불편한지 모릅니다. 잠잘 때도 군화를 신고 잡니다. 왜? 일어나서 신발 찾아 신는 그 시간도 절약하기 위해서 신발을 벗을 수가 없지요. 전투복도 입은 상태로 잡니다. 바로 뛰어나. 어, 허리띠라고 하는데 군대에서는 탄띠라고 그래요. 거기 실탄도 달려있고 수통도 달려있고 여러 가지가 달려있는데 뭐 그거 차고 자려면 좀 굉장히 불편하죠. 등이 백이, 허리가 백이죠. 그러니까 이제 잠시 풀어놓긴 하지만 몸에서 떨어뜨리지 않습니다. 비상하는 순간 허리띠부터, 탄띠부터 조이고 그리고 이제, 어, 자기 맡은 일을 가지고 뛰어나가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화장실도 마음대로 못 갑니다. 그러니까 화장실 갈 때는 꼭 기도합니다. 제발 이 화장실에 있는 시간에 비상이 걸리지 않게 해달라고 꼭 기도하죠. 오 분, 오 분 대기조에 들어가면 씻는 것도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옷 다시 입을 시간이 없기 때문에, 어, 이 벗어놓은 옷을 어느 시간에 입겠어요. 그러니까는 대충 씻으면서 지낼 수밖에 없습니다. 또 식사하다가도 비상 그러면은 그냥 음식물을 입에 담은 채로 뛰어나가야 되고, 양치하다가도 비상 그러면은, 어, 그냥 뭐 물로 헹궈낼 시간 없이 그냥 거품만, 어, 치약 거품만 뱉어내고 그리고 뛰어갑니다. 이제 왜 그러냐? 어, 누가 오 분 내에 도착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마지막 한 사람까지 올라타서 자동차 바퀴가 굴러야 그 상황이 끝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아무리 이삼십 명이 잘했어도 마지막 한 사람이 늦게 도착하면 그날 훈련은 또 해야 되는 거예요. 또 해야 돼요. 그만큼 어렵다.
오늘 칭찬받는 청지기의 모습을 보노라면 꼭 무슨 오 분 대기조에 있는 그런 모습처럼 보여집니다. 혼인집에 간 그 주인이 언제 돌아올지 모르는데 허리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는 그런 모습을 보면 어찌 저 일이 가능할까? 주인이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어, 그, 그 소리 듣고 일어나서 문을 열어주면 되지 않겠습니까? 낮에도 수고했고 굳이 혼인집에 간 언제 돌아올지 모르는 그 주인을 기다리면서 옷도 벗지 못하고 띠를 띠고 있으라. 이게 말이 되는가? 그냥 주인이 돌아오면 그때 불 켜면 되지. 기름 아깝게 낭비하면서 불을 밝혀두고 있을 필요가 있을까? 누가 보는 것도 아닌데 왜 굳이 서서 기다리느냐? 앉아서 기다릴 수도 있겠고 누워서 기다릴 수도 있겠고 졸면서 기다릴 수도 있겠고 뭐 잠자다가라도 열어주면 되지 뭐가 문제일까? 언제가 될지 모르는 일을 마냥 기다린다는 것처럼 어려운 일은 없습니다. 그래서 기다리는 것들을 포기했는지도 모르지요. 주님이 다시 오신다는 말씀, 이게 언제 얘긴데요. 벌써 이천 년이 지난 이야기예요. 그런데 오늘 우리더러 주님이 다시 오시는 걸 또 기다리라고 말씀한, 이게 맞는 말인가? 우리에게는 풀어야 할 숙제가 하나 있지요. 통일입니다. 근데 이 통일, 뭐 제가 어렸을 때도 우리의 소원은 통일, 그 노래를 부르면서 했지만 뭐 이게 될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참 더 기다리면 되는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뭐 그런 건 다 내려놓더라도 코로나십구만 해도 그렇습니다. 금세 끝날 줄 알았던 이 코로나십구가 한 해, 두 해, 벌써 이제 삼 년을 넘기고 나니까 이제 모두의 마음속에 아유, 이제 이걸 뭐 끝나기를 기다려야 되나? 그냥, 그냥 이제 더불어 살아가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들이 들면서 뭐 사라지거나 말거나 이제 하는 그런 마음이 우리의 마음속에 생기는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왔을 때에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갔죠. 하나님의 계명을 받기 위해 시내산에 올라갔습니다. 근데 시내산에 올라가고 시간이 상당히 지났어요. 근데 도대체 모세가 내려올 생각을 안 하더라. 그런 것이죠. 그러니까 출애굽한 백성들이 기다리다 지쳐서 우리가 언제까지 더 기다려야 되느냐? 어, 이 모세가 살았는지 죽었는지도 모르겠고 어쩌면 우리 버리고, 어, 도망간 거 아니냐 말이야. 그러면서 우리에게 우리를 이제 인도할 신을 만들어내라. 아론에게 막 난리쳤던 그런 장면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칭찬받는 청지기가 있고 매를 맞고 벌을 받는 청지기가 있습니다. 매를 맞고 쫓겨나는 청지기는 주인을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기다리기는커녕 주인이 없는 그 시간에 먹고 마시고 취하였다라는 거예요. 얼마 전에 뉴스를 들었는데 참 재미난 뉴스였습니다. 어, 부부가 맞벌이를 하니까 집안 정리를 할 기회가 없어서 파출부를 불렀습니다. 그래서 파출부가 일하고 갔다는데 돌아와서 보니까 크게 달라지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다 해서 이제 집에 설치해 놓은 씨씨티비를 돌려서 이렇게 보니까 아니, 파출부가 집에 딱 들어오더니 마치 자기 집인 양 옷을 다 벗고 속옷바람에 돌아다니더래요. 뭐 그이가 남자인지 여잔지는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근데 아무튼 속옷바람에 돌아다니면서 청소할 생각은 안 하고 여기 저기를 뒤적거리더래요. 그러더니 냉장고로 가서는 어? 어, 음식을 꺼내다가 소파에 앉아서 그걸 먹으면서 티비를 보더라 이거지요. 집에 갈 때쯤 돼갖고 정리하는 둥 마는 둥 하고는 어, 그리고 가는 그런 모습이 보였다라는 얘기예요. 청지기가 주인 앞에서는 열심히 일했는지 모르지만 주인이 보이지 않자 일하지 않았습니다. 먹고 마시고 취하기까지 했다라는 그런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주인이 없을 때 완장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완장, 완장을 찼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한, 어, 그 일하는 사람들의 어, 이제 지도자에게 완장을 주지요. 네가 책임지고 이들을 돌보라. 그러니까 이제 주인이 없는 이 틈에 이 청지기는 이제 자기가 완장을 찼다고 생각하는 거지요. 그리고 나서는 자기 마음대로 더군다나 그 밑에 맡겨진 그런 종들을 어, 함부로 대하고 먹을 것도 입을 것도 주지 않고 오히려 그에게 어, 때리기도 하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어, 이 청지기가 주인이 더디 오리라고 생각한 거예요. 자기 나름대로 생각한 거예요. 사실 혼인집에 간 주인은 돌아오지요. 돌아오지요. 그런데 이인은 더디 오리라고 자기가 설정한 거지요. 그러니까 아직 시간이 있다. 먹고 마시자. 그러면서 일할 생각도 안 하고 그냥 먹고 마시고 자기 마음대로 했다라는 그게 문제죠.
어쩌면 그 마음속에는 아예 주인이 안 돌아왔으면 좋겠다, 내가 그냥 주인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것이 깔려 있는지도 모릅니다. 기회라고 생각했어요. 주인이 없는데 좀 내 맘대로 좀 해보자. 그래서 맡겨진 이들을 돌보기는커녕 오히려 그들을 때리고 또한, 어, 함부로 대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다른 사람 열심히 일하는 사람을 보면, 열심히 일하는 청지기를 보면, 아유, 저 미련한 놈, 응? 주인이 보는 것도 아니고 또 주인이 알아주는 것도 아니고 또 주인이 상 주는 것도 아닌데 뭐 저렇게 열심히 할까 하고 비웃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칭찬받는 청지기는 한결같은 마음이 있었어요. 주인을 섬기는 한결같은 마음으로 주인을 섬겼는데 한결같은 마음이 있었던 것은 그가 먼저 주인의 은혜를 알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 은혜를 갚기 위해서 그 기꺼이 사랑으로 수고했다. 우리에게 믿음, 소망, 사랑이 중요하다고 해요. 믿음에는 믿는 자에게는 역사가 있고 또 소망에는 인내가 있는 거예요. 소망을 갖고 있는 사람은 인내할 수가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는 수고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청지기는 주인을 사랑한 거예요. 그러기에 기꺼이 수고할 수 있었다. 주인이 보든 주인이 보지 않든 그것이 그에게는 상관이 없, 아무런 차이가 없었어요. 그냥 오로지 주인에 대해서 신실했다라는 거예요. 주인이 보고 있어도 열심을 다했지만 주인이 보지 않는 순간에는 더 열심을 냈다라는 거예요. 왜? 주인이 너무 감사하니까, 주인이 너무 고마우니까, 주인이 보이지 않을 때도 오히려 더 열심을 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인께 그런 얘기를 하지요. 주인님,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더 신경 쓰겠습니다. 그러니 마음 편하게 다녀오세요. 이의 마음이지요. 그래서 그의 마음속에는 주인이 보지 않을 때 더 믿음직스러운 청지기가 되고 싶었다라는 이야기죠. 사실 주인이 혼인집에 가거나 외출하면 그때는 마음껏 쉴 수가 있습니다. 언제 돌아올지 모르지만 그러나 눈을 붙여도, 잠시 눈을 붙여도 괜찮을 거였습니다. 근데 이 청지기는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긴장을 풀지 않았습니다. 주인이 돌아오기까지 띠를 풀지 않았습니다. 등불을 끄지 않고 밝히면서 주님이 돌아, 주인이 돌아오는 그 시간을 기다렸다. 앉아 있어도 좋고 누워 있어도 괜찮을 텐데 눕지 않았습니다. 앉지 않았습니다. 서서 기다렸습니다.
요새 이제 날도 덥고 습해서 우리 공부하는 학생들이 참 힘든데 우리 수험생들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어, 공부하느라고 늦은 시간에 이제 집에 돌아오면 수험생 엄마들은요, 어, 그 아이를 기다리느라고, 어, 눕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서서 기다리고요. 진짜 기다리는 사람은 앉아있을 마음이 없더라고요. 서서 기다려요. 또 서서 기다릴 뿐만 아니라 문 밖에 나와서도 기다립니다. 음. 탕자의 아버지가 그랬죠. 탕자가 그 재산을 가지고 떠났지만 아버지는 탕자가 언제 올까 싶어서 마을 어귀까지 나가서 기다렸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마-, 마을 어귀까지 나가서 기다렸습니다. 탕자의 아버지는 아마도 탕자가 돌아올 때까지도 아마 그 방에 불을 끄지 아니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요. 밤늦게 일하고 들어올 때 요새야 뭐 번호키니까 그냥 누르고 혼자 들어와도 온 식구가 잠들어도 들어올 수도 있겠지만 우리 친구가 그렇더라고요. 어머니를 모시고 사는데, 어, 밤늦게 이제 들어올 때가 많아요. 밤늦게 들어가면은 어머니가 계속 불 켜놓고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수고했다. 이제 자라. 그리고 그제서야 불 끄고 들어가셔. 근데 그런 어머니를 볼 때마다 아, 참, 아, 뭘, 어, 속에서 뭐라고 할, 표현해야 되는지 모르는 그런 힘을 얻게 되더라. 이런 얘기를 하죠. 오늘 이 경이나 삼 경은 매우 늦은 시간입니다. 한밤중이에요. 오히려 이 청지기는 늦어지는 주인을 걱정합니다. 자기도 피곤하긴 했지만 더 믿음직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서 조금도 흐트러지지 않는 모습으로 깨어 있습니다. 그러다 문 두드리는 소리가 나자마자 후다닥 달려나가서 그 문을 열어드렸습니다. 이 청지기는 은혜를 아는 거예요. 자기를 믿고 자기에게 청지기직을 맡겨준 그런 주인의 은혜를 늘 잊지 않고 기억했고 어떻게 해서라도 이 은혜를 갚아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를 알고 주인을 기다리는 청지기와 같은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우리는 그의 청지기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은 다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에덴 동산을 아담과 하와에게 맡기셨지요. 모든 것을 허락했습니다. 단 하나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마라고 금하였습니다.
어떤 이들은 그래요. 하나님 다 줬으면 다 주시지 왜 그거는 또 안 주시냐. 내지 또 왜 그걸 거기다 두었냐. 아예 두지 않았으면 어? 문제가 일어나지 않을 텐데 왜 그걸 두냐. 그러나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나무, 어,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하나의 선이지요. 하나의 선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창자, 창조주가 되시고 우리는 피조물이라는 그 하나의 그러한 계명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넘지 말아야 할 하나의 선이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걸 주었지만 너는 피조물이라는 것을 잊지 마라. 내가 주인이라는 것을 잊지 마라. 라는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의 그런 선이지요. 그러나 아담과 하와는 그마저도 하나님과 같이 되고 싶은 마음에 그 선을 넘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피조물이자 하나님의 창조한 세계를 다스리도록 위임받은 청지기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잊어버리면 우리 마음속에서 하나님처럼 높아지려는 교만이 살아나고 그 교만은 우리를 하여금 죄악이 우리를 사로잡게 만듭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심을 우리가 기억할 때 우리는 겸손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 기억해야 할 것은 주님은 다시 오신다라는 사실이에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주님은 다시 오십니다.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다시 오시면 그때 오셔서 충성된 종에게 상 주시고 또한 악하고 게으른 종에게는 하나님께서 벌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다 아시지요. 누가 충성스러운 삶을 살았는지, 누가 악하고 게으른 삶을 살았는지 하나님은 아십니다. 다시 오시는 그날은 다시 말하면 심판의 날이 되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악하고 게으른 청지기는 이 사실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자기 나름대로 주인이 더디 올 것이다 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 아직 시간이 많다, 아직 기회가 있고 나중에도 얼마든지 충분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 어리석은 청지기는 그것을 잊어버리고 그리고 어, 자기 자신에 취했습니다. 주인의 것을 마치 자기 것인 양 자기 마음대로 행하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주인이 돌아와서 문을 두드릴 때 기다리고 있다가 즉시 문을 열었던 청지기에 대해서는 주인이 기뻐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이 다시 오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가 이 시대를 살고 있을 때에 바로 주님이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 놀라운 이야기가 하나 나옵니다. 그것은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을 들리라. 아, 이거 참 주인이 그럴 수가 있을까? 종들에게 그럴 수 있을까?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주인이 띠를 띠고 종들을 그 주인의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을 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뭐 겸상만 해도 감지덕지가 될 텐데 어, 기쁨으로 예수님께서 허리에 띠를 띠시고 우리를 수종하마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이곳은 우리 눈에 주님이 안 보이는 곳 같은 곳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리석은 사람들은 주님이 안 보신다고 생각하고 못 보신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자기가 주인인 양 먹고 마시고 취하는 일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내 영혼아 먹자 마시자 즐기자. 그러나 주님은 곧 오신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깨어 기다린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때에는 주님께서 이 땅에 수고한 당신의 종들을 위하여 띠를 띠시고 이 땅에 충성된 종들을 예수님께서 수고했다고 그들에게 예수님이 띠를 띠시고 그들을 섬기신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은혜를 알면 돌아오실 주님을 깨어서 기다립니다. 주님 앞에서 누구나 인정받고 싶어서 열심히 일합니다. 문제는 보이, 주인이 보이지 않을 때 그 본성이 드러나는 거죠. 그에게 완장이 주어질 때 그에게 어떠한지는 그제서야 드러납니다. 그이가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믿음이 있는 자는 한결같습니다. 은혜를 알기에 최선을 다합니다. 주인이 두 눈을 뜨고 있어도 속이는 사람은 속입니다. 삯꾼은 돈 받은 만큼만 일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사랑으로 일하지요. 받은 것과 상관없이 이미 받은 은혜가 큰 줄 알고 최선을 다합니다. 주인이 보고 있든 또 보지 않든 상관없이 열심히 일합니다. 코람데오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한번 따라서 해보시죠. 코람데오. 예, 코람데오라는 것은 신전의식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있다라는 그런 마음이지요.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들을 보고 계신다라는 그러한 것을 우리의 마음속에 두고 오늘 우리는 살아갈 필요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말씀을 준비하는데요. 참 이 말씀이 참 마음을 많이 불편하게 만듭니다. 여지껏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 나는 열심히 살아왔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데 이 말씀을 전하려고 준비하다 보니까 아, 내가 한없이 부족하구나라는 생각을 떨칠 수가 없었습니다. 아, 우리 모두 주님 앞에 깨어있는 자가 되어야 되겠다. 주님을 기다리는 자가 되어야 되겠다라는 것이지요. 우리가 주님 앞에 있다라는 사실, 어, 주님이 뭐 우리 눈에는 뭐 혼인집에 간 것처럼 보일는지 모르지만 우리가 주님 앞에 있다라는 마음을 갖고 우리가 열심을 내야 되지 않겠는가. 그 주님 곧 다시 오십니다. 뭐 어느 세월에 이천 년이 지났는데 언제 오시나. 그런데 뭐 주님이 빨리 오실 수도 있고 우리가 주님 앞에 빨리 설 수도 있습니다. 지난주에 말씀은 뭐였습니까? 이 어리석은 자야, 오늘 밤이라도 내가 너의 영혼을 도로 찾는다면 너의 것이 누구 것이 되겠느냐라는 질문이 있었던 것처럼 주님이 빨리 오실 수도 있고 우리가 주님 앞에 빨리 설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에 그 앞에 서서 오늘 우리가 깨어있는 종으로서 살았는지 아니면 우리가 더디 오시리라 내 나름대로 생각하고 지금은 먹고 마시고 즐기자 하고 살고 있는지, 우리에게 남아있는 시간을 헤아릴 줄 아는 자가 지혜로운 자이다 라는 사실들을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남아있는 시간 정말 주님 걱정하지 마십시오. 내가 더 잘하겠습니다. 더 열심히 내겠습니다. 칭찬받는 우리 청지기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더 좋은 본향을 사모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순례자임을 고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때때로 우리는 주님이 없는 삶을 살지 않았는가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면서 주님이 없을 때 오히려 깨어 띠를 띠고 등불을 밝히며 서 있던 모습을 볼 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칭찬하시고 내 자리에 앉으라고 오히려 그를 섬겼던 이 말씀들 앞에서 오늘 우리들은 더디 오시리라 생각하고 내 먹는 일에 내 마시는 일에 내게 주어진 것들에 대해서 때를 따라 우리가 그 양식을 공급하지 못하고 그냥 나 혼자 즐기지 않았는지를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오늘 우리에게 남아있는 시간들을 헤아리면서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자로 깨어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간절히 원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